여러분, 우리의 연약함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우리의 연약함 예수님 다 알고 계세요. 내려놓으십시오. 그저 솔직히 내려놓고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됩니다. 나는 해볼 겁니다. 바둥바둥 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여러분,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빈 공간이 크면 클수록 예수님의 역사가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빈 공간이 커져야 돼요. 나는 이거 된다. 내 안에 나로 채워지면 그 안에는 예수님이 역사할 수 없어요. 그러나 나는 안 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은 그 빈 공간에 예수님의 은혜가 몰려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사도 바울이 알았기 때문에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 죄인 중에 넘버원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부끄러운 고백입니까? 아니에요. 이것은 은혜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의 놀라운 고백인 거예요. 죄인 중에 넘버원, 세계 최고의 죄인은 사도 바울 나 본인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부끄럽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보면 하나님, 저 이렇게 가장 넘버원 죄인이니까 가장 큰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고백인 거예요. 제가 이렇게 부족하고 세상 사람들 중에 가장 부족한 존재니까 하나님 가장 많이 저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 고백인 것입니다. 본인이 죄인임을, 부족함을 인정하는 그 빈 공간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은혜로 그 빈 공간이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빈 공간을 넓히십시오. 여러분 안에 빈자리를 넓히십시오. 그곳에 예수님의 은혜가 강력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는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여러분, 이 세상 사람이 약한 거 자랑하는 사람 있어요? 난 돈이 없네요. 난 학벌이 부족하네요. 난 건강하지 않네요. 이거 자랑하는 사람 있어요? 없지요. 세상, 세상 사람들은. 다 나 돈 있네요. 나 건강하네요. 나 차 뭐 타고 다니네요. 나 집 어디서 사네요. 자랑하고 싶지. 나 핸드폰, 핸드폰 어떤 거 써요. 나 핸드백 어떤 거 사서 갖고 있어요. 나 시계 뭐 차고 있어요. 자랑하려고 하지. 약한 것을 자랑하는 사람 있나요? 나 병 들었어요. 자랑합니다. 나 많이 배우지도 못했어요. 자랑합니다. 저 가진 거 없어요. 자랑합니다. 이런 사람 있나요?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해요? 내가 부득불 자랑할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합니다.
난 약한 것을 자랑합니다. 난 없는 걸 자랑합니다. 난 부족한 걸 자랑합니다. 난 죄인임을 자랑합니다. 왜 그렇다고요? 그때 연약함, 그 안에 연약함을 고백하는 그 고백 속에 예수님의 은혜의 물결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갯벌에 박힌 배들을 빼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갯벌에 이제 뭐 서해바다나 가면은 배들이 이제 갯벌에 박혀 있는 그런 장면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밧줄로 그 배를 묶어서 영차 영차 힘을 줘서 그걸 빼려고 하면 그게 잘 빠집니까? 아무리 힘을 들여도 그 갯벌에 박혀 있는 배가 빠지지 않습니다. 갯벌에 있는 그 배를 쉽게 빼는 방법은 물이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밀물이 되어서 바닷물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그 배들은 갯벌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의 물결이 우리에게 넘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은혜의 바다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구원을 맛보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